오케이 오케이. Let's go. 여러분 재밌게 즐기셨나요? 그럼 앵콜도 더 재밌게 즐기셔야죠. 일어나서 한번 즐겨보도록 할까요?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셋, 넷. 쿵빠 쿵쿵빠 쿵빠 쿵빠 쿵쿵빠. 한 번 더. 쿵빠 쿵쿵빠. 자, 가볼게요. One, two, one, two, three, go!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주문을 외워보자. 뭐라고요? 주문을 외워보자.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좋아 좋아 좋아, 나는 할 수 있어. 난 천재 장보고 선수도 되고 뮤지션도 되고 언젠간 터질 거야 숨겨진 포텐. 화려한 스타 되어 전국 투어 콘서트. 난 천재 장보고. 쿵파 쿵쿵파 마법의 주문 다이어트 싫어 아주 그냥 싫어. 쿵파 쿵쿵파 뭐든 가능해. 내가 너의 지니가 되어줄게.
하고 싶은 것보다 하기 싫은 게 더 많은 양심. 그래도 사랑한다 사라지지 않는다.
마법의 주문 다이어트 싫어 아재 개그 싫어. 쿵파 쿵쿵파 뭐든 가능해. 점심 메뉴 고민하기 싫어. 쿵파 쿵쿵파 마법의 주문 주말엔 더 잘 거야 등산 가자 싫어. 쿵파 쿵쿵파 뭐든 가능해. 퇴근 후에 업무 카톡 싫어. 마법의 주문 뭐든지 가능해. 마법의 주문 뭐든지 가능해. 신이 되어줄게. 뭐든지 하늘에 나 볼 수 있어. 쿵빠 쿵쿵빠 소리 질러. 리키 마틴. 아, 리키 잘한다. 바로 갈까요?
가자!
Let's go. 자, 여러분들 이번 주 고생하셨고요. 다음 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소리 질러! 들어봤니 시티 히어로 육교 위에 붉은 망토 슈퍼맨.
지금하는 마법소녀.
Say! 본 적 있니 시티 히어로? 빌딩 숲을 날아가는 배트맨.
정답이 원더우먼. 시험 보는 초능력자.
지금 바로 네 옆에 나쁜 남자 포켓 사고 그건 나 그건 나 바쁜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히어로. 잘생기고 예쁜 사람 소리 질러! 들어봤니 시티 히어로? 총채 숨긴 붉은 갑옷 심장이. Say! 본 적 있니 시티 히어로? 도로 위에 불시착한 외계인.
당연한 철도대신 날개 숨긴 돌연변이.
지금 바로 네 옆에 나는 지금 너의 옆에 바로 나. 그건 나 그건 나 바쁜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그건 나 그건 나 바쁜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나의 히어로 너의 히어로 나는 시티 히어로. 잘 들으세요 여러분.
나의 히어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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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히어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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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시티 히어로. 자, 여러분들 이거 한번 따라 불러보실 수 있겠어요? 가볼게요. One, two, three, four. 너, 어, 나 여기 너무 좋아. One, two, three, four. 너, 어. 마지막으로 더 크게. One, two, three, four. 너, 오. 아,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나는 시티 히어로. 나는 시티 히어로. 니키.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리에 힘이 불러.
괜찮죠?
지성아! 오! 아, 큐나는구나. 고맙다. 아싸 센터다. 자, 지성이 튜나는 동안 우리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아, 힘들어. 아, 예, 알겠습니다. 자, 낮에도 한판 뛰고 왔더니만 쉽지 않네요. 아, 지성아, 튠 됐어? 어, 그래? 아까부터 된 것처럼 얘기하네. 야, 등 한번 맞대보자.
좋아.
야, 형 등 어때?
뜨끈.
열심히 한다는 뜻이지.
두탕 뛰어가지고.
두 판 뛰면 등이 뜨뜻할 수밖에 없어. 자, 우리 십오 년 전으로 시간 한번 돌려볼 거야, 애기들 알았어? 네. 그렇게 떨떠름해 하지 마시고. 이게 그런 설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같이 좀 부탁드릴게요.
같이 같이.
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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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쩌지? 십오 년 전이면 우리 애기들 나이가 네 살밖에 안 됐을 텐데. 우리 꼬마 소녀들 소리 한번 들어볼까? 자, 들리냐? 소녀들의 함성 소리! 만족해? 잘하네. 자, 내가 락앤롤 하면 베이비 외쳐줘, 애기들아.
알았어? 네! Rock and roll!
자, 손머리 위로 박수! 네, 오늘도 링크아트 팀 사랑을 쳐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한 곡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Let's go! 저기 해가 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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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에 별이 뜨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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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변신하지. 두 손에 턱시도를 찢어버려 드레스도 태워. 규칙은 중요하지 않아. 오늘 밤은 네 맘대로 놀아. 오오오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잠들지 않아. 오오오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이제 일 절 남았습니다, 여러분. 땀 안 흘리는 사람 진짜 혼낼 거예요. 준비되셨죠? 우리 애기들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성인과 함께하는 사랑하시다 뛰어보겠습니다. Let's go! 자, 여러분들 일요일 밤 밤새도록 놀자. 여자작 문을 닫아. 출구 따위 없어. 오늘 밤은 유리구두를 던져버려. 맨발로 춤춰봐. 남의 시선 신경 버리고 오늘 밤은 네 맘대로 놀아. 오오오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다 같이 소리 질러. 오오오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네발 옷에 구두 따위 벗어던져. 종이 울리는 기타로 시간을 불타고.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잠들지 않아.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난 신데렐라맨. 난 신데렐라맨.
오, 나는 신데렐라. 더 크게 소리 질러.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저 목소리 안 돼요. 아, 저희 그게 앵콜 더 해드리고 싶지만 그 자료를 제가 적어왔는데 포토타임 이벤트가 오늘 또 마지막 날이고 또 다음에 또 포토타임, 포토타임 이벤트가 있습니다.
뭐야? 뭐 자료가 있어? That's right.
당첨되신 분들은 남아주시고요.
예.
아쉽게도 이번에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은 다음에 또 다른 이벤트들로 많이 만나면 좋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촬영 후에 남으셔서 객석 뒤편에서 추가 촬영이 가능하신데 저희 스태프들이나 다른 분들 이제 안 찍히게 잘 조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뭐라고 이렇게 적어왔네요. 어쨌든 어, 오늘 일요일 밤 공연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또 만나요. 저희는 지금까지 평범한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셋, 넷, 감사합니다.